안녕하세요, 샤닉입니다. 이전의 동영상에서는 이 AA1이라는 파일이 어떤 식으로 설정되어 있나, 어떤 레이어가 있나 이런 식의 기초적인 페이지 설정을 보여줬다면은 이번에는 좀 더 만화 작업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되는 콘티 작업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AA001이라는 파일 안에 그림으로 콘티를 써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 전에 저는 글로 정리하고 그래요. 글로. 여기 보시면은 13화 콘티라는 폴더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놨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제가 지금 해야 될 씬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은 뭐 감옥에 들어가게 됐다, 유치장 안에서 억울함을 호소한다, 듣지도 않는 경찰, 울어버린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부분 제 글 콘티는 대충 이런 식이에요. 정확한 뭐랄까 이렇게 묘사 같은, 예를 들어서 지문 같은 거 안 쓰고요. 대사 같은 것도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넣는 방식이란 말이에요. 왜냐면은 만화나 웹툰은 소설이 아니잖아요. 정확하게 이 상황을 지금 글로 표현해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내가 이것만 살짝 읽어도 아, 그때 이렇게 이렇게 가기로 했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만 되면은 충분하다고 생각하기에 저는 그냥 대충 이렇게 써요. 그냥. 물론은 소설처럼 앞뒤가 모두 정확하게 글로 다 설명돼 있으면은 훨씬 더 보기 쉽죠. 근데 대사를 정하는 과정은 저는 콘티 과정에서 많이 해요. 앞뒤 문맥에 맞게 그리고 상황에 맞게 넣는 방식이죠. 이 글 콘티는 전체적인 흐름만 잡는 거예요. 그냥 이야기가 이렇게 이런 사건이 있고 여기에 있고 애가 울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만 설명하고, 그 디테일한 거는 저는 그냥 콘티 작업에서 마무리를 하는 거죠. 일단은 저는 이렇게 하는데 따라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의 스타일이니까요. 내가 할 것을 생각해 두고 콘티 작업을 들어가는 거죠. 콘티는 역시 요 콘티 레이어에 하겠죠. 이 가이드라인 위에 있는 콘티 레이어에서 저는 약간은 요런 파란 계열로 이렇게 요런 색으로 잡은 다음에 콘티를 들어가요. 콘티를 들어갈 때는 정확하게 그리는 게 아니라 막 그리는 거잖아요. 막 그리니까 요런 정확한 선이 아니라 요런 자유로운 손 떨림 방지도 없는 연필 브러쉬로 사용해요. 이걸로 쓰면 부담 없이 그릴 수 있잖아요. 구상을 해보죠. 이게 지금 그릴 그림이 1화가 끝나고 2화를 시작하는 씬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저는 뭔가 배경이 바뀌거나 시작할 때, 그림을 시작할 때는 대부분 장소를 보여준단 말이에요. 장소를 보여줘야 하니까 생각하는 거죠. 아, 유치장에 갔으니까 경찰 그런 데 가니까 이런 식으로 건물이 이렇게 설명이 돼야 되는구나 하면서 이렇게 그린 다음에 다음 씬은 이렇게 이렇게 그려가지고 뭐 이렇게 주인공은 괴물이에요. 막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쿵쿵 거리는 거죠. 배치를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이 동영상을 찍으면서 가장 여러분들께 강조하고 싶은 게 바로 이거예요. 콘티 작업은 배치예요. 배치. 여기에 이런 건물이 있다. 여기에 이런 캐릭터가 이렇게 서 있고 글씨는 여기에 있다. 이런 식의 배치 작업이에요. 배치. 콘티는 디테일하게 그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배치 작업이잖아요. 계속 강조하는데 배치 작업이니까 얘는 여기 있고 말풍선은 여기 있다. 이렇게 하면 그냥 끝이에요. 그리고 저는 부가적으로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거지만은 이런 식으로 칸 꼭대기에 1 이런 식으로 해요. 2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숫자를 매겨요. 왜냐하면은 제가 얼만큼 칸을 쓰는지 그리는지 이런 거를 표시를 해두고 내가 얼마나 그렸나 이걸 파악하기 위해서 숫자를 기입한다. 자, 대충 스킵을 할게요. 대충 이런 식의 콘티가 완성됐어요. 이런 콘티 작업을 한화 전체를 마무리하는 거예요. 저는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 한 페이지만 보여주는 거고요. 일단은 이 작업이 끝났으면은 대사를 넣는 거예요. 대사. 이미 만들어 놨지만은 보이시죠? 이 대사라는 폴더? 이 폴더 안에 대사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콘티 작업을 한 다음에 글을 넣는 거예요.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거는 제 방식이에요. 제 방식이긴 한데 나름대로의 연구 끝에 만든 작업 순서예요. 순서. 그러면은 궁금하겠죠? 왜 아직 그림이 완성 안 됐는데 글을 이렇게 넣느냐 라는 질문이 생길 거예요. 그 이유는 콘티 작업에서 많은 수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수정해야 될 것을 빨리 캐치하기 위해서 글까지 넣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글까지 있으니까 계속 읽어봐요. 계속 이렇게 위아래로 훑으면서, 웹툰은 위아래로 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위에서 쿵쿵쿵, 쿵쿵쿵 이라고 했구나 내가 이러면서, 경찰 아저씨 전 억울해요. 난 그냥 소매치기를 잡은 것 뿐이에요. 이렇게 읊어보기도 하고 계속 위아래로 이렇게 읽어보는 거죠. 계속 읽어보면서 뭐 달자가 없나, 아니면은 콘티 작업에서 대사칸이 눈에 이렇게 들어와야 되잖아요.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훑으면서 그 독자들이 봤을 때 위아래로 훑으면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나 이런 걸 봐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글씨를 볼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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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스럽게 눈이 이렇게 움직이게 하기 위한 배려가 있는지 이런 거를 계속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내렸는데 이 단어가 너무 길다. 이거 어차피 1화에 얘가 소매치기를 잡으려고 했던 게 그 장면에 보여져요. 이 대사가 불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면은 그냥 과감히 삭제해버려요. 왜냐? 독자들은 글 많은 거 싫어하니까, 예? 간결하게 또 해야 되고 이러니까 수정을 하는 거죠. 수정을 하면서 또 이렇게 읽으면서 뭐 이렇게 되고, 여기 부분에서 대사가 요쪽에 있었는데 바로 요쪽으로 휙 가니까 너무 빠르게 휙휙 변하는 것 같아서 이거를 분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가져와서 이렇게 넣어보기도 하고, 여기 있던 애를 여기로 옮기니까 여기를 읽은 다음에 아래로 내려오면서 여기를 자연스럽게 읽게 되고, 아래로 내려오면서 여기를 끝에 있는 걸 자연스럽게 읽게 되고, 아 이렇게 하니까 편해지는구나 하면서 이렇게. 그리고 또 생각에는 여기에 또 괴물이 있어야 되니까 괴물이 있어야 할 컷이 여기에 들어갈까 이런 계산도 하는 거죠. 여기 말풍선 요 배치가 맞는가 이런 식으로의 수정 과정을 계속 읽으면서 계속 계속 하는 거예요. 이렇게 콘티를 제작하고 글을 쓴 다음에는 한 적어도 20번은 봐야 돼요. 20번을 진짜 30분? 20분 정도는 계속 읽어요. 부자연스러운 대사가 있나, 혹은 뭐 이렇게 아까 말했듯이 배치가 좀 이상한가, 뭐 이런 거를 계속 계속 캐치해내는 거예요. 계속 계속 그러면서 다듬는 과정을 해야 돼요. 이게 바로 콘티예요. 콘티. 이렇게 하면은 남들에게도 보여주기 쉽잖아요. 친구한테 보여주면서 요런 괴물은 요런 괴물이야, 이렇게 제대로 그린 캐릭터 디자인 그림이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놓으면은 이게 이입 되잖아요. 이게 아 얘가 이렇게 호소하는 표정을 짓겠구나, 눈물 흘리면서 이런 게 되잖아요. 남들에게 보여줬을 때도 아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이 캐릭터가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게 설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만화 편집자, 만화 관계자한테 웹툰이나 만화를 보여줄 때 이 콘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이 콘티를 보고 아 얘 뭐 정성스럽게 안 그렸어 이걸 보는 게 아니라 콘티를 보고 재미를 보는 거예요. 이 만화의 재미를 보고 그 관계자는 아 얘를 뽑아야 되는구나 마는구나 이런 거를 선택을 하는 거죠. 이 콘티 작업에서 만화의 감동이나 재미가 이미 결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중요한 과정이죠. 콘티라는 게. 막 콘티라는 게 그냥 뭐 그림 그리기 위한 하나의 밑바탕이 아니에요. 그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그림들이 콘티를 위한 거예요. 이야기를 위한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이 콘티라는 작업을 너무 소홀하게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 콘티 작업이야말로 만화의 핵심이에요. 핵심. 만화의 성격을 부여해주는 정체성이나 마찬가지예요. 콘티는. 나머지는 뭐냐?
나머지는 그냥 디테일 노동이에요. 디테일 노동. 내가 얼마만큼 멋있게 그리느냐, 내가 얼마만큼 그림자를 실제같이 그리냐, 내가 얼마만큼 배경을 이쁘게 배치하느냐, 노동이지 콘티만큼 만화의 핵심을 부여해주는 작업은 없어요. 그만큼 콘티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림을 위한 작업이 절대 아니에요. 그림을 위한 밑바탕이 절대 아니에요. 콘티 작업부터 이 만화가 재미없을지 있을지 혹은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중추적인 핵심이 있는 작업이라는 거죠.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말은 콘티는 그냥 배치이다. 더 이상 디테일하게 안 그려도 돼요. 괴물 이렇게 입 벌리고 있다, 이 정도만 보여주면 되지 나는 진짜 데생의 신이다 하면서 이렇게 안 그려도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콘티는 그냥 배치예요. 배치. 나중에 수정하기 쉽게 배치. 그냥 배열, 배치. 대사칸이 여기 있고 애가 이렇게 울고 있다. 이런 배치예요. 배치. 그리고 두 번째는 콘티 과정이 만화의 중추 역할을 한다. 콘티가 곧 만화의 재미고 감동이다. 그러니까 중요하게 생각해라 이거고요. 세 번째, 글을 넣어서 계속 수정하라는 거예요. 계속 읽으면서 수정하라는 거예요. 계속 계속 다듬는 거예요. 계속 위아래 계속 훑으면서 계속 이 세 가지 이거예요. 일단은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 웹툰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과정을 계속 보여줄 테니까 좋은 정보가 됐다면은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샤닉이었습니다.